엄, 엄친딸 같은 역할이죠?
낙하산인가?
아, 예, 그렇습니다.
예, 예, 예. 실제로 좀 엄친딸, 신다미에 가까운 편이세요? 아니면 노력만 하는 이미래, 우리 고아성 씨, 이미래 인턴에 가까운 스타일이세요? 손수현 씨는?
어, 많이 <laughs>
둘 다 아니죠.
둘 다?
아니, 나름 노력하면서 살고 있는데 그게 잘
조직 생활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. 예, 그냥 보헤미안.
자유로운 영혼
아니,
네.
스타일.
편하게, 편하게.
네, 노력, 예, 노력하려고 부족한 게 많아서 예, 노력을 많이 하려고 하고 있는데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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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
예. 그래요. 예, 예. 아니, 손수현 씨는 이번에 또 저 엄친딸 역할, 신다미 역할을 소화하기 위해서 좀 어떤 노력을 많이 기울이셨어요?
어, 뭔가 좀 항상 매사에 당당하려고 노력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말도 또박또박 하려고 <laughs> 노력하고, 네.
네.
근데 영화 끝나니까 다시 돌아왔어요.
원래대로 돌아왔어요.
<laughs> 네.
알겠습니다. 회사에 보면 이제 실제로 여러분들도 이제 회사원이시잖아요. 네, 다양한 캐릭터들을 만날 수가 있는데 그 속에서 실제 만날 수 있는 캐릭터들이 영화 속에 등장을 하니까 그런 것들을 보는 재미도 또 영화를 보는 또 다른 재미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